선거판이 되니까 어지러운 막말들이 난무합니다. 특히나 민주당의 운동권 경험을 가진 이른바 오팔육 세대들의 과잉 자만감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국회 법사위원장을 맡고 있는 민주당 윤호중 의원의 막말은 악성입니다.
사월 칠일 날 쓰레기를 잘 분리수거하셔야 됩니다. 자기가 재개발 개발 계획 승인해놓고 내가 안 했다 이렇게 거짓말하는 후보 쓰레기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쓰레기입니다.
민주당 후보의 지원 유세를 한다면서 이런 막말로 선거를 혼탁하게 만든 것입니다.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은 지난 이십삼 일 페이스북에서 박원순 전 시장을 찬양했습니다.
박 전 시장이 그렇게 몹쓸 사람이었나라며 내가 아는 가장 청렴한 공직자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이에 대해 박영선 후보가 앞으로는 그런 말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단속을 했지만 임 전 실장은 성찰과 평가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거듭해서 박 전 시장 찬양가를 불렀던 것입니다. 민주당의 오선 안민석 국회의원은 최근 라디오에서 이번 보궐선거가 박원순 전 시장 때문인 것을 아예 부정했습니다.
말씀 한번만 더 들으면 백 번 들어요.
문제는 예, 주시기 바랍니다.
진작에 해방이 되었는데 자꾸 일제시대 때 이야기하시니까.
박 전 시장 사건은 모든 게 마무리됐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인데 사실을 왜곡하는 자체가 이 차 가해라는 것을 묵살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 저를 지속적으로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민주당 지도부에서도 막말로 선거 분위기를 흐트리지 말라라든지 표현을 절제되고 품위 있게 해달라고 했겠습니까? 자신만의 견해가 옳다는 독단적이고 아나무인의 시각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민주당 일부 오팔육 세대가 미꾸라지 흙탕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